이게 가을에나 초가을에나 이렇게 털리는 건데 이게 벌써부터 이게 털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.
네.
왜 그러냐면 이 가지가 6가지, 요 가지에 자식이 6개나 있으니까 이게 벌써 털리기 시작하는 거야. 그러면 요것이 이제 힘빨이 이쪽으로 자식한테 다 주니까 요놈이 이제 털리는 거야.
네.
이거 봐봐요. 이게 다 털리고 있어. 이게 밑에는 벌써 다 털렸어.
아, 여기가 꽃눈이?
이게. 예, 밑에는 벌써 다 털렸어. 예. 이게 가을이나 진행되는 건데 이게 다 털렸어. 왜 이제 우로 양분을 주기 위해서, 힘빨이 우로 주기 위해서 어머니 부모의 호주머니가 털리는 거야. 이렇게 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.
아,
그럼 이 방법은 이제 털림 현상을 방지하려면 지금 조금 늦었어요. 이 나무는. 뭐 딴 나무는 안 그래. 그럼 이제 여기서 여기를 보통 요렇게 요렇게 자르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가 꽃눈이 생기고 열매가 달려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보통 농가들은 이만큼 이거 먹으려고 이렇게 남겨놔.
네.
그러면 이게 나무가 좀 추접해져요. 이렇게 되면 나무가 <laughs> 추접해지고, 우리가 목적이 요것을 살리고 힘빨을 내년에 주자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이것을 바짝 바짝 바짝, 그래야 내년에 요 나머지 가지들이 힘빨을 받아요.
네. 네. 네.
여기까지 바짝 자르면 내년에 이제 요 놈하고 요거하고 요거의 합이 요 부모 가지보다 합이 약하니까 힘빨이 요쪽에도 모여지고 요쪽으로도 나가고 그래요.
네. 네. 네.
그래야 이게 추접하지 않지, 나무가.
네. 네.
아까보다 훨씬 낫잖아요. 그 문어발이잖아. 아까는 문어발.
네.
자, 예를 들어 이쪽 봐봐. 이쪽 이제 이쪽은 여기가 가지가 두 개요.
네.
미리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여름 전정을 이 두 개의 합이 요거에 못 미치니까 끝까지 화숙이 살아있잖아요.
네.
여기까지 꽃눈이.
굉장히 괜찮네.
예, 요것도 뭐 한 가지만 나왔기 때문에 요 끝까지 다 살아있잖아요.
네.
예, 저것은 왜 살아있냐?
네.
요것은 이제 생선 가지처럼 이렇게 옆으로 나 있잖아요.
옆으로? 예.
그리고 이게 미비하게 얇잖아. 자식들이 얇으니까 털려봤자 여기 어디만 털려. 그러니까 저런 가지들은 그냥 놔두는 거예요. 왜? 나중에 영양가가, 농부의 입장에서 영양가가 여기가 더 높으니까 여기까지 꽃이 달리고 열매가 달리고 내년에는 여기 화석이 달리니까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털림 방지를 원래 이게 가을에 놔야 되는데 요놈 하나가 특별하게 자식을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.
예. 예. 아.
그래가지고 이제 털림 방지용으로 그리고 요 이제 가지를 봐봐. 가지. 요놈 이제 몇 개가 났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개가 났어요.